라세이다오 이런 도시에 오면 참 문명의 발전을 <laughs> 느낄 수가 있습니다. 에딘버러는 참 정말 아름다운 도시입니다. 지금 가는 데는 프린세스 스트리트에서 그나마 좀 바로 가까이 갈 수 있는 몰트바인데 호텔 안에 있는 몰트바예요. 발모랄 호텔이라고 되게 유명한 호텔이 있거든요. 거기 안에 있는 몰트바를 갈 겁니다. 제 앞에 보이는 건물이 발모랄 호텔인데요. 웨이벌리 역 근처에 있어서 좀 접근성이 좋습니다. 호텔 입구로 들어오셔서 쭉 들어오셔서 이 출입구에서 오른쪽으로 보시면 위스키 바가 있습니다. 저의 가격 reference 위스키는 항상 스프링뱅크입니다. 근데 여기가 보우바보다 싸네요. 18년이 20파운드? 있는지는 모르겠지만. 네, 다프트밀도 있고요. 다프트밀은 진짜 가격이, 네. <laughs> 맥켈란 40년 레드 콜렉션이 여기서 제일 비싸네요. 850파운드? 맥켈란 모여있네요, 여기. 캠벨타운 삼형제도 여기 있고요. 호텔에 있는 바라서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되게 좀 정장 입고 오는 분위기? 그렇습니다. 엄청 막 몰트가 다양하게 있진 않은데 그래도 프린세스 스트리트 근처에서 갈 수 있는 바 중에서는 몰트가 좀 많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접근성이 좀 용이하다? 호텔 바는 이런 걸 주네요. 초콜릿이랑 아몬드. 항상 말하지만 좋은 위스키는 물 한 잔이면 됩니다.
So I've brought the bottle over just so you can get a photo of it. Sir, get that poured for you.
Thank you very much.
I hope you enjoy.
위스키 dripping하는 물을 여기에다 주는 거는 처음 봤어요. 이거 화장품 앰플병 아닌가요? 먹고 조니워커 블루라벨 tasting을 가야 되기 때문에 요거 한 잔만 먹고 빨리 이동하겠습니다. 은은한 피트가 매력적인 보모어답게 nose에서 가벼운 smoky한 뉘앙스가 먼저 느껴집니다. Nose보다 입에 머금으면 더 재밌는 위스키였습니다. 커피랑 코코아 맛이 엄청 많이 납니다. 끝에 약간 citrus한 fruity한 맛도 많이 나고요. Airing이 많이 되긴 한 것 같아요. 이만큼 밖에 안 남았거든요.
이거 주는 데는 처음 봤어요. 술은 약간 분위기로 먹는 것도 있는 게, 이런 분위기에 와서 먹으면 뭐 술 맛이 좀 더 맛있게 느껴지기도 하고. 근데 여기는 새로 나온 위스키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. Official 라인업들은 많이 갖춰져 있는데 하루에 한 200파운드, 250파운드 정도 되는 호텔이다 보니까 인테리어나 이런 것들이 맞춰서 하려고 하는 노력들이 보입니다. Nose에서 cigar 향이 엄청 많이 나고요. 맛은 코코아랑 커피, 말린 살구, finish에서도 cigar 향이 조금 나고 그 뒤에 citrus한 향이 조금 납니다. 한국 바에서는 기본 안주를 많이들 주시잖아요. 근데 스코틀랜드 위스키 바에는 그런 거 없습니다. 물 한 잔 주거나 그런데 여기는 호텔 바라서 이렇게 알몬드랑 초콜릿 주네요. 여기도 서비스 charge가 10% 붙습니다. 30분 만에 급하게 한 잔 마시고 조니워커 tasting이 있는 곳으로 가봅니다. 다음 영상에선 조니워커 블루라벨 4종 tasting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